다음 소식입니다. 홍준표 지사의 교육청에 대한 급식 감사로 촉발된 무상급식 사태가 일 년을 맞았습니다만 정치 공방으로 확산되면서 양측의 갈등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토록 끝간데 없는 힘겨루기에 도민들의 피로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윤주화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홍준표 지사가 급식 지원 예산 감사 방침을 밝히며 촉발된 경남발 무상급식 사태. 박종훈 교육감의 감사 거부에 경상남도는 지원 중단을 발표했고 지난 사월 경남은 전국 처음으로 무상급식이 중단됐습니다.
교육청이 독립된 기관이라고 하여 경상남도의 감사를 받지 않겠다는 것은 예산도 독립해서 운영을 해야 합니다.
경상남도는 교육청을 상부기관이 하부기관을 감사하는 것은 맞지 않느냐라는 상하부의 개념으로 우리가 어떻게 하부기관입니까?
반발한 학부모들의 시위가 잇따랐고 도의회의 중재 노력도 있었지만 양측의 입장차는 좁혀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도의 급식 감사를 명문화한 조례 개정이 추진되는 과정에서 박 교육감이 조건 없는 감사 수용 의사를 밝히며 일단락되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도가 조례를 앞세워 감사부터 하려 하자 교육감은 홍 지사의 진정성이 없다며 감사도 지원도 안 받겠다고 번복해 사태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경남도는 끊임없이 교육청을 궁지로 몰아넣으며 사태 해결 의지를 의심케 했고 교육청도 잇단 입장 번복 속에 정치적 행보라는 비판이 제기됐습니다.
기관장들의 행동과 말은 그 주민 대표로서 품위와 격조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너무 품위나 격조를 지키지 못하면은 어, 이 과정에서 불필요한 어떤 피로감을 주민들에게, 도민들에게 줄, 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전례 없는 두 기관장의 주민 소환 운동으로까지 번진 무상급식 사태. 갈등과 대립의 일 년을 보내고도 사태 해결이 난망한 가운데 도민들의 혼란만 가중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주화입니다.